조선시대에도 이혼이 가능했을까? 알려줄게. 사극 보면 막 소박 맞는다 이런 장면 나오잖아. 근데 조선시대에도 이혼이 있었던 걸까? 조선 왕조실록이나 당시의 법전을 보면 이혼 제도가 있긴 했었어. 근데 지금처럼 자유롭게 할 수 있던 건 절대 아니었어. 이혼은 가능했지만 매우 드물고 어려웠는데 조선 사회는 유교의 영향으로 가부장제가 아주 강했고 기본적으로 결혼을 아주 신성하고 중요한 인륜으로 여겨서 이혼을 권장하지 않았거든. 웬만하면 참고 사는 게 미덕이었던 사회 분위기였어. 주로 남편이 아내를 내쫓는 형태의 이혼이 가능했었는데 여기에는 칠거지악이라고 해서 일곱 가지 이유가 있어서 시부모님께 불손하거나 아들을 못 낳거나 바람을 피우거나 도둑질하거나 질투가 심하거나 나쁜 병이 있거나 말이 너무 많거나 완전 남성 중심적이고 불평등했지. 하지만 이 일곱 가지 이유가 있어도 아내가 돌아갈 곳이 없거나 함께 부모님 삼년상을 치르거나 가난할 때 같이 고생해서 부자가 된 경우 등에는 함부로 내쫓지 못하게 하는 삼불거 규정이 있기도 했어. 반대로 아내가 먼저 이혼을 요구하는 건 정말 정말 어려웠어. 남편이 아내를 삼 년 이상 버리고 돌보지 않거나 심각한 폭력을 행사하거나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는 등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만 법적으로 허용될 가능성이 있었지. 설령 이혼을 해도 특히 여성에게는 사회적인 낙인이 찍혀서 재혼도 거의 불가능했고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었대. 친정으로 돌아가도 환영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고 결국 조선시대 이혼은 법적으로는 존재했지만 남편에게 훨씬 유리했고 여성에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으며 사회적으로도 매우 부정적인 시선을 받았다 이거야. 알아들었지?
친구한테 바로 써먹는 지식.